시월 구일 목요일 오늘의 말씀 묵상입니다. 하나님의 말씀은 예레미야애가 삼 장 십구 절부터 이십육 절까지의 말씀입니다. 이십육 절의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. 사람이 여호와의 구원을 바라고 잠잠히 기다림이 좋도다. 아멘. 잠잠히 기다림이라는 제목의 말씀 나누겠습니다. 사람들이 나를 조롱하고 비난할 때 부끄럽기도 하고 화도 납니다. 수치와 분노는 여러 가지 모양의 에너지로 바뀔 수 있습니다. 나 자신을 탓하며 자기 비하를 하다가 자기 혐오에 빠지면서 스스로 회복하기 힘든 상태에 놓이기도 합니다. 어떤 사람은 마음에서 일어나는 괴로움을 견딜 수 없어서 자신을 이렇게 만든 가해자를 찾아 그를 공격하기도 합니다. 자신의 불행을 남의 탓이나 외부적인 요인으로 돌리는 것은 손쉬운 방법입니다. 너무 써서 뱉어버리고 싶은 괴로움이 있을 때 가까운 사람에게 폭력적인 언어를 쓰거나 폭력을 행사하는 것으로 해소하는 사람도 있습니다. 이렇게 하면 자신의 괴로움이 사라질 것 같은데 상처는 아물지 않고 오히려 사랑하는 가족이나 친구 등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상처를 입습니다. 그런데 괴로움을 마음에 두고 잠잠히 하나님의 인자와 긍휼을 생각하면 그것이 오히려 소망이 된다고 성경 기자는 말합니다. 하나님께서는 나의 비참함과 억울함을 고할 때 어떤 상담자보다 더 귀 기울여 들어주십니다. 그리고 약점을 딛고 일어서도록 도와주십니다. 우리의 약함 속에서 하나님의 구원이 필요하다는 것을 절실히 깨닫길 소망합니다. 그리고 잠잠히 하나님을 기다리십시오. 성찰. 나의 모든 노력이 헛될 때 고요하게 하나님의 도우심을 기다리고 기대해 본 적이 있는가?
기도하겠습니다. 하나님 아버지, 나의 괴로움이 소망이 될 수 있도록 오늘도 내 마음을 붙잡아 주옵소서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. 아멘.